난 뱅구 거래를 안 해. 한 번 내가 당했어.
최고님 거 있으니까.
나 뱅구세 한 번 당해가지고 그다음부터 뱅구세 거래 안 해.
이거 안 해도 바로 될까요?
아, 네.
얘는 주파수가 다이얼 돌리는 방식일 거예요.
아, 자동으로 잠는 게 아니고?
네, 다이어.
아, 탁탁 이거 버튼식이 아니고?
네.
잠깐만, 내가 이거 어디다 뒀지?
다 스위치 누르든 다이얼이든 돌리는 식이에요.
렌즈 끼기는 이게 훨씬 낫겠다. 저것도 한쪽 고정돼 있는 것보다.
아, 안경 쓰고는 일단은 불편하실 텐데 누르러지니까.
눈 아파.
내가 조종기를 아까 어디다 뒀지?
그거보단 또 이거 낫겠지.
저기 있잖아. 여기 있어요, 여기.
그러니까요. 그거 쓰면은 또 당겨지는 건 똑같아요.
당겨지면 아파.
근데 하비킹에 글라스 그거 팔아요.
아니, 요 라인 비슷한 게 있거든, 렌즈기. 하면은 아까처럼 이렇게 따로따로 돼 있으면 느낌이
이게 요 사이즈가 딱 저거다. 수영할 때 쓰는 사이즈로 딱 들어가겠는데?
이거 쓰고 뛰어다니시면 돼요.
<laughs>
쓰시고 이거 돌고요.
아니, 잠수함처럼 잠수함 안쪽에다 집어넣고 만들어서.
어디로 내리세요? <laughs> 아직 막 자국이 나가지고 내리려면은 저쪽으로 내려야 되나요?
저기 말고 그냥
쟤는 맞네.
50만 원짜리 그냥 찍었는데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?
피곤이 아이고.
이철님, 바퀴 자국 있다고 여기 물자리 가리시는 거 없어요.
아?
50만 원짜리 그냥 찍어갖고
어디 있어야 돼? 채널 비행이라서 이거
내가 날려버릴 수가 있어.
모통이네, 모통.
아우, 아우.
어어어. 소리 되게 시끄럽다. 저 70mm예요?
70mm인데요. 아유, 이게 왜 이래, 왜 이래.
스케일감 있어.
아이고.
자꾸 솟네.
앞이 가볍네.
이거 안 맞았나?
저거 원래 제트 엔진 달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조만간 연기 날 거야.
<laughs>
스케일감 있는 기체들은 빨리 날리면 안 돼. 덜렁덜렁. 그치? 조종사가 손을 많이
그래서 바퀴 내려오는 것도 가까이서 봐야 되고 <laughs> 멀리서 내리는 건 안 돼.
갤러리를 위해서 한번 꽂아주셔야지.
다 견적 나가지고. 아, 얘도 물 먹은 다음에 돌렸더니 난 것 같아.
죽이나요? 영 안 나는 것 같은데?
잘 나네요. 편안하시죠?
그런가요?
랜딩은 저쪽에서 저쪽이 터치다운 했는데 여기 저거 때문에 바퀴 지나가는 것 때문에
잠깐 됐다가 안 돼, 지금.
어.
못 떨어졌어요, 별로.
에이,
터치해서 그대로 그냥 떨어져.
젖었을 때 돌리면은 나가.
너무 들어갔는데?
그런가?
이게 하나도 안 먹었어, 이거.
나중에 너무 이게 바퀴가 너무 민감해져서 힘들어 지금 이거.
어.
이거는 요거 붙이고
손이 떨려서 지금.
오,
<laughs> 처녀 비행은 항상
저거 F9F랑 날리면은
되게 많이 먹었네요, 지금.
대가리를 위해서 가까이 한번
시간 세팅이나 했나 모르겠네.
그것도 굉장히 느리던데, 아까 보니까.
가까이 당겨 보시면
저거랑 속도 맞을 것 같은데?
시간 세팅도 안 한 것 같은데.
아니야. 그래도 이게 빨라.
그런가?
이게 빨라.
F9에 빨랐을 거야.
소를 먹어요.
어.
F9F는 너무 느리던데요?
어.
T 같지가 않아, 이게.
사람 있어요 앞에.
왜 자꾸 대가리를 박는 게 CG가 안 맞나 보네요.
그런데 나는 그게 딱 좋아. <laughs> 그거 50%로 날리는 거거든.
시간 안 맞는 것 같아요.
네.
T 같지가 않아.
너무 타이트하게.
근데 그걸 더 올리려면은 귀찮아.
지금 이제 바퀴 내리셔야 될 것 같은데 내리세요.
또 뜯어야 돼.
그래야 될 것 같네요.
그래도 저 뱀파이어 그 retractor가 있네. 바퀴 들어간 거 보니까.
너무 멀리 저기 두 번 있거든요. 아, 너무 가까이, 너무 가까이. 한 바퀴 더 돌아.
볼까요?
네.
저분 파이로 날리는 거야?
출력 더 주세요. 팍.
파이로?
지금 바람 안 부니까
네.
안
좀 안 보이거든. 저쪽에서 내려오세요. 저쪽에.
저쪽으로 내는 게 나을까요?
지금 이왕 갔으니까 여기서.
<laughs> 돌았어요, 벌써.
저분은 춘천 스카이즈로
왼쪽에서 오른쪽이라.
네, 왼쪽에서 오른쪽에 조용히 씨 앞에서
예, 그러겠죠,
저기서
탔다가
저희는.
들어오되 바퀴 자국을 지나서 터치하는
<laughs>
요 앞에 지나가셔야 됩니다.
너무 길다. 아이고.
너무 한 바퀴 더 돌아야 되겠다. 출력이 파이. 출력이 파이.
<laughs> 아, 쫄았어. <laughs> 손가락이 왜 이렇게 떨리지? 보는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?
네, 출력 줄이시고 80으로 내리고.
내리고
높은데.
그대로 천천히 천천히
빠르다, 빨라, 높아.
가볍게 안 치겠네.
높아, 높아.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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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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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 그대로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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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다.
너무 높아, 높아.
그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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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
실속가 없네.
그대로 가면 되겠다.
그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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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그 정도면 뭐.
어,
여기가.